안녕하세요, 해나궁입니다.
네, 선생님, 그 일반 사주를 보러도 많이 찾아오시지만 아프신 분들도 좀 많이 오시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좀 어떤 이유로 찾아오시고 좀 여기서는 특히 이제 아프신 분들을 좀 어떻게 치료를 해주시는지 좀.
음, 음. 음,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오시긴 하세요. 어, 말기 분들이나, 음, 병원에서 병을 이제 고치다 고치다 이제 정말 뭐 최후의 어떤 음, 그런 판결이나 좀 예후가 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오시거나 이러면은 이제 좀 그런 불안감이 오시는 분들이 일단 좀 많이 계시고요. 그리고 정말 점을 보다가 그 병에 대해서 어, 나와서 말씀을 드려서 이제 뭐 건강검진을 받으셨거나 조금 더 땡겨서 받으셔라 이런 공수가 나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정말 거기서 발견돼서 수술을 하거나 뭐 이런 어떤 경우로서 어, 예후가 진짜로 그렇게 발견이 됐을 때 어, 그럴 때 또 다시 방문하셔서 이제 치료는 치료대로 받으시고 어, 그리고 또 한 번 더 자문도 또 구하시죠. 일단은 중요한 건 병명이 나온 병은 이제 그 병원에 가서 고치시지만 어, 이런 의미로 병굿은 보시면 되세요. 어, 우리가 이 사주를 보면요, 영점으로 사주를 딱 봤을 때 이 조상의 기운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나 직성이나 사주가 높아서 어, 어떤 명수나 어, 이런 부분들이 좀 짧거나 이런 것들이 어, 뭐 신점을 보면 나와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은 분들은 내가 조상님에게도 어, 예우를 갖춰서 어, 좀 한 번씩 찾아드리고, 그리고 이제 선산에 탈이 나신 분들, 그러니까 내가 이제 요즘 세대는 선산을 굉장히 많이 건들잖아요. 그러다 보면 그 산의 영향력을 받으시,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그리고 어, 여러 가지 어떤 내 기운이 좋지 않을 때는 여러 가지 영향력을 많이 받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가 좋지 않을 때 이런 병수에 딱 걸려서 어, 좋지 않은 수가 듭니다. 그런 경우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께 어, 잘 어, 좀 대우를 해드리고, 또 하나는 우리가 명을 한번 바꾼다고 얘기를 해요. 나 대신에 어떠한 그 목을 잡고서는 대수대명을 합니다. 이제 그런 병굿이 있는데 여러 가지 액사를 치는 거죠. 그 주 목적으로 하는 굿이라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살아생전에 진짜로 어떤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존재가 있다면 나를 한 번 더 도와주시고 또 내 명을 한번 바꿔서 나의 어떤 그 운기를 더 넓혀달라. 그래서 조금 더 이 병마와 싸울 수 있는 기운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또 이런 몸의 관세도 걷어달라. 이런 바람으로 같이 이 그 의식을 치러야 되는 거지, 어떤 큰 기대와 이 병이 하루에 수십 그냥 깨끗하게 없어질 거다 이런 생각으로 굿을 시작했다가는 어, 마음의 병은 더 들고, 그리고 또 어, 정신적으로도 더 힘들어지고 또 돈은 돈대로 더 힘들어지고, 그래서 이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어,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, 그런 부분들을 잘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그러면 어, 이게 굿이나 어떤 뭐 신앙이나 뭐 어떤 그 무술 무술적인 걸 통해서 고칠 수 있는 병은 어느 정도까지라고 생각하세요? 어떤 것들이
음, 근데 어느 영역까지다 라고 얘기하면 너무나 좋겠지만, 이 신의 세계고 이 종교라는 어떠한 그, 어, 명분을 갖고 이제 가는 거잖아요. 보이지 않는 어떤 부분들을 믿다 보니 어떤 선을 긋고 어, 이게 어느까지 된다 안 된다는 사실은 힘들어요. 어, 그래서 어, 운기로 봐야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이 이 운기 때 정말로 어, 이런 부분들을 행하면 그 부분이 분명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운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서 기운이 조, 이게 좀 좋지 않으니 어, 이런 기운들을 조금 더 살려서 어, 부족한 부분들 살리고 명을 한 번 더 이어서 뭐 이렇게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예를 들어 보면 어, 저희 신도분 같은 경우에는 어, 진짜 말기 때 오셨어요. 말기 때 오셨다가 어, 이제 보니까 이 집의 기운이 일단 좋지 않았고, 일단 중요한 건 말기라고 하더라도 어떤 병의 그 극세로 정말로 이게 맥신까지 와닿았을 때는 사제가 보입니다. 일단 사제라는 건 사자님들이 앞을 서시고, 그리고 그런 영적인 기운들이 혼이 이렇게 뜨는 느낌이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이제 그때는 정말 무당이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정말로 이 사람한테 이런 희망을 준다는 거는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또 이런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어, 당사자한테도 그렇고 어, 정말 큰 영향력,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거든요. 어, 음, 그렇기 때문에 이 판단을, 이 공수를 주실 때 진짜 영매사들이 사제가 보이면 더 이상 일을 끌고 가시면 안 되고, 그리고 사제들이 이제 진을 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운기가 좀 이런 부분들이 좀 지나갈 수 있는 운기다, 괜찮다, 이 운기는 괜찮다 이러면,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공수 같이 맞아떨어졌을 때 이게 합의가 들었을 때 사대가 만난다 그러죠. 이런 합의와 이 조상님의 합의가 다 맞아떨어져요. 무당, 무당이 모시는 신, 그리고 이 사람의 운기, 그리고 그 상대방 우리 제갓집들의 운기가 다 맞아떨어져야 돼요. 그래서 사대가 맞아야 돼요. 그래서 그 합의돼야 이런 기운들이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 병마수에 걸리신 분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요, 내가 있는 터전입니다. 내가 어느 터전에 어떻게 있는지에 대한 영향력을 되게 많이 받고, 일단 몸이 허해지고 우리 몸이 아프면 막 산세가 좋고 어? 이런 데로 다 떠나시잖아요. 그 이유도 내가 병에 걸리면 이미 몸이 허약해진 상태에서 영적인 기운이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. 영적인 기운이라는 건 나의 내가 쓸 수 있는 에너지라는 거죠. 그런 에너지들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분들이 병세도 있는 상태에서 내가 있는 집 터전이 좋지 않으면 우리가 그런 것들 충살을 맞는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충살로 이제 그게 다, 다, 다 그 사람 몸으로 다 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있는 터도 중요해서 있는 터도 잘 봐서 걷어줘야 되는 거고, 그리고 그냥 그 터만 걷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진짜로 사대가 맞으면요, 하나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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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서 지나가게 돼요. 그만큼 이 병굿이라는 거는 그냥 병굿만 해서 된다는 게 아니라 이 무당이 정말로 하나부터 열 끝까지 이 모든 기운들을 다 세심하게 봐줘야 된다는 부분이 있는 거고, 또 하나는 그 몸에 계속 그런 에너지가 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계속 전환해서 맑혀줘야 돼요. 음, 맑혀줘야 되는 역할도 해서 본인도 노력해서 기도 발언을 해서 본인도 스스로 기도를 해야 돼요. 음, 앉아서 기도를 하고 좀 맑혀주고 부처님 앞에서 기도도 해서 맑혀주고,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필요해서 병굿은 함부로 해서도 안 되고, 함부로 진단해서 어떤 공수를 함부로, 병굿뿐만이 아니라 다 많은 굿들이 그렇지만 특히 병굿에 손을 댈 때는 어, 이 그 제갓집, 제갓집이 너무 많은 기대를 가지고 병이 고쳐질 거라고 생각하고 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굉장히 그런 걸로 힘들어서 어, 끄나풀을 잡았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사기당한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정보가 있으면 어, 이제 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.